일상 속에서 참 나를 만나고 내가 나를 깨닫는 이 시간, 다시 듣고 싶었던 인천 용화선원장 송담스님의 주옥 같은 육성법문으로 꾸며드립니다.
이 참선은 단전호흡을 하면서 단전에다가 화두를 두고서 떡 관해 나가야지, 머리로 화두를 들고 이마를 찡그리면서 어째서 무라 했는고 이뭣고 이렇게 간절히 간절히 해가는 것은 좋지만은 힘을 쓸 곳이 있지, 머리에다가 화두를 두고 머리에다 힘을 쓴다고 하면은 전신의 피와 전신의 기운이 머리로 모이게 되어서 머리가 멍해지고 나중에는 골치가 아파지고, 그래도 끊임없이 밀고 나가면 눈이 피가 벌겋게 상충이 되어가지고 눈알이 둘러 빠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골치는 벌어지려고 그러고, 이렇게 해서 그래도 쉬지 않고 밀고 나가셨기 때문에 조실스님은 코로 입으로 붉은 피를 막 쏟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지경에 이를 때까지 얼마나 골똘히 그리고 간절히 용맹스럽게 하셨으면은 그러한 지경에까지 도달하셨겠느냐 이 말씀. 그래서 조실스님은 재산스님으로부터서 네가 내 시킨 대로 참선을 하지 아니하고 네 멋대로 하다가 벌건 선지피가 코로 입으로 쏟아지는 그런 무서운 병이 발생을 했으니 너는 이 절로부터서 떠나라. 이렇게 해서 거기서 쫓겨나셨던 것입니다. 되든 안 되든 기왕 할 바에는 몸과 목숨을 다 바치고 그런 정도로 정진을 해야만 깨달음에 도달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정도의 간절한 신심, 분심, 의심이 없고서는 만날 참선한다고 앉아서 끄벅끄벅 조는 것으로서 세월을 삼고, 조는 것으로서 공부를 삼고, 방선을 하면은 잡담으로서 세월을 보내고, 입선을 하면은 졸고 번뇌와 망상으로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지내고, 한 달 한 달을 그렇게 지내고, 한철 한철을 그렇게 지낸다고 하면 10년 내지 30년 일생을 선방에서 선방으로 다닌다 하더라도 깨달음에 도달한다고 하는 것을 보장할 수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눈을 부딪혀야 할 곳은 그만한 정도의 간절한 신심과 용맹심과 의심을 가져야 하기는 하지만은 어떻게 힘을 써야 하느냐, 어떻게 의심을 해야 하느냐, 여기에 분명한 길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묘하게 닦아가는 것이냐. 법회 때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처음 나오신 분을 위해서 여기에 법회에 참여하신 지 아직 몇 번이 되지 아니하신 초발 신도 여러분을 위해서 불갑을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참선은 내가 나를 찾는 공부입니다. 내 몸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고 내 몸 밖에 어떠한 환경이나 내 몸 밖에 있는 어떠한 책이나 내 몸 밖에 있는 어떠한 이론으로 이것을 더듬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안에서 찾는 것입니다. 몸 안에서 어떻게 찾나. 무슨 생각이 일어나든 우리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생각도 일어나고 나쁜 생각도 일어나고 별별 생각이 다 일어나는데 그 일어나는 생각은 분명 우리는 깨닫지 못한 중생이기 때문에 그것은 필시 무명심이요 번뇌 망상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그것은 망상인 것입니다. 그 일어나는 망상은 중생 전 살림살이지만은 그 일어나는 망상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거기에 가서 공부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망상을 여의고는 공부길이 없습니다. 일어나는 그 망상을 태관절 그 망상 일어나는 곳을 우리는 깨달으면은 그것이 바로 진여 자성자리로부터 번뇌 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망상을 버리고 찾아서는 아니 됩니다. 일어나는 망상을 되잡아서 되돌려서 이뭣고 이렇게 화두를 들고 나가신다고 하면은 어떠한 번뇌 망상이 일어난다고 해도 조금도 한탄할 것도 없고 심술을 낼 것도 없는 것입니다.
망상이 일어나서 참선을 못합니다. 그 사람은 참선이 아직 무엇인 줄 잘 모르고 옳게 닦아가는 방법을 몰라서 하는 말씀입니다. 일어날수록 좋습니다. 일어나는 생각으로 바로 이뭣고 하면은 일어나는 망상은 나를 찾는 참선으로 들어가는 좋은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화두를 들기 전에 기초 공부가 있습니다. 첫째, 몸을 바르게 갖고 가부좌, 지금 이 법당에 모셔진 부처님이 앉아 계신 발의 자세, 다리를 어떻게 오른 다리를 꼬부리고 그 위에다가 왼 다리를 올려놓거나 왼 다리를 꼬부리고서 그 위에다가 오른 다리를 꼬부려서 올려놓으면 이것이 반가부좌가 됩니다. 반가부좌를 하고서 허리를 쭉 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뒤로 자지바지해서 너무 힘을 써서 긴장을 하면 아니 됩니다. 몸은 단정히 갖되 머리, 목, 어깨의 모든 긴장을 풀고서 앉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앉으신 다음에는 이를 물고서 아금니를 꽉 물고 혀는 위로 꼬부려서 혀끝을 입천장에다 갖다 댑니다. 그리고서 눈은 평상으로 떠야 합니다. 흔히 보살님네들은 참선을 하실 때 보면은 눈을 너무 감거나 코끝을 바라본답시고 너무 가늘게 뜨기 때문에 까딱하면은 끄벅 끄벅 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지 말고 눈을 평상으로 떠서 자기 앉은 자리로 붙어서 3m 지점에 눈을 떨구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3m 떨어진 어떤 한 점을 의식적으로 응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평상으로 뜨되 아무것도 본 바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서 손은 오른손을 먼저 놓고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게 놓고 그 위에다 왼손을 갖다가 포개서 놓고 엄지손 배를 딱 맞대서 이렇게 손을 만든 다음 그 손을 아랫배 배꼽 앞에다 갖다가 딱 대면 됩니다. 이것이 이 반가부좌입니다. 이렇게 몸을 반가부좌로 단정히 가진 다음에 호흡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호흡을 바르게 하지 아니하고 아무 생각만 골똘히 해서 화두만을 파고들면은 아까 조실스님처럼 기운이 위로 올라가 가지고 골치가 아프거나 눈이 벌겋게 충혈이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너무 그보다도 더 심하게 공부를 밀고 나가면은 코피가 쏟아지고 이러한 무서운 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병에 걸리지 아니하고서 깨달음에 도달하려면은 복식 심호흡, 단전호흡을 올바르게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배꼽 밑에 한치 서푼 되는 곳을 단전이라 합니다. 하복부. 단전에 우리의 생각을 단전에 모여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단전의 생각이 모여져서 기운이 위로 안 올라가냐? 호흡을 배로 해요. 보통 사람은 가슴으로 호흡을 하지만은 이 참선을 할 사람은 호흡을 배로 해야 합니다. 숨을 들어 마시면은 깊이 들어 마셔서 배꼽 밑에 단전까지 호흡이 들어가도록 들어 마셔요. 호흡을 단전까지 들어 마시면은 아랫배가 볼록해지는 것입니다. 아랫배가 빵빵해져요. 빵빵해지거든 3초 동안 머물렀다가 다시 조용히 숨을 코로 내쉬되 배가 차츰차츰 아주 조용하게 홀쭉해지도록 하면서 숨을 내쉽니다. 다 숨을 내쉬어버리면은 뱃속에 들어갔던 바람이 다 나가버리고 배가죽이 덩어리에 딱 붙게 됩니다. 다 내쉰 다음에 더 이상 내쉴 것이 없을 때 다시 또 들어 마십니다. 술 자연스럽게 들어 마시면은 바람이 아랫배에 들어간 쪽쪽 배가 차츰차츰 살아나서 또 빵빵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복식 심호흡인데 단전호흡이라 하는 것인데, 단전호흡은 절대로 억지로 무리하게 해서는 아니 됩니다. 얼굴이 벌거지도록 그렇게 들어 마셔서는 아니 됩니다. 들어 마실 때는 8부쯤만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다 내쉬고, 무리하게 하지 아니하면 5분, 10분, 20분, 30분을 계속해도 조금도 아무 지장이 없지만은 무리하게 호흡을 하면은 3분이나 5분도 못 가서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해져서 더 이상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계속할 수 없을 정도로 피곤을 느끼는 분은 호흡을 잘 못한 원인입니다. 어떻게 잘못하냐 하면은 너무 시간을 오래 걸려서 하려고 한다든지, 너무 호흡을 잔뜩 들어 마신다든지, 호흡을 천천히 내쉬려고 하면은 그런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참 나를 만나고 내가 나를 깨닫는 이 시간, 지금까지 인천 용화선원장 송담스님의 말씀이었습니다.